지금 현재로 저희가 주력하는 것이 이제 이 그 테이크아웃용 컵 뚜껑인데요. 이 뚜껑에 관련해서는 지금 특허가 3건 정도가 이미 등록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4건 정도가 지금 신규 출원돼 있어서 국내뿐만 아니라 PCT 통해서 해외에도 출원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그것을 제품화하기 위해서 이미 디자인을 70건 정도의 디자인을 이미 등록하고 있습니다. 그 사용자 입장에서 저희 불편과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단 만든 거기 때문에 기존 거와 굉장한 차별성을 갖고 있는데요. 기존 제품들은 뜨거워서 일단 커피를 받으면 바로 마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보통 다 뚜껑을 엽니다. 이 뚜껑을 열게 되는 순간에 이 커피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. 그리고 쏟아질 수가 있고. 저희는 일단 한 번만 씌워주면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뜨거운 건데 바로 마실 수가 있고, 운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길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마신다든지 이럴 때 그냥 바로 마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. 기존의 이제 그 컵과 뚜껑들은 사실 그 종이 재질로 만들고 또 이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기 때문에 뜨거운 음료가 여기 많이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, 냄새가 나요. 그래서 같이 마시게 되면 냄새를 같이 마실 수가 없어요. 근데 저희 거 같은 경우에 기울이게 되면 커피가 이 바깥에 오픈 에어에 노출이 됩니다. 그리고 안 좋고 뜨거운 열기와 냄새는 위로 분리배출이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안 좋은 냄새와 열기를 저희는 맡을 필요가 없습니다. 저희는 그냥 오픈 에어에 노출되어 있는 이 커피를 마시면 됩니다. 마치 머그잔이나 이 잔처럼요. 그리고 또 한 가지요. 물로 마시면 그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그 혀를 밖에 적실 수가 없는데, 일로 마시면 마치 잔으로 먹는 것처럼 혀 전체를 적시기가 쉬워요. 이런 식으로. 국내 마케팅은 일단 온라인이라든지 또는 오프라인 쪽에서도 뭐 지금 이미 재래시장이라든지 이런 데도 많이 퍼져 있고, 그 다음에 국내에 이제 큰 도매상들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미 저희 제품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이 파는, 그런 단계에 들어선 것 같고요. 해외 그 마케팅이나 그 여러 가지 그런 시장 문제는 지금 이미 벌써 세계 39개국에 12개 권역 39개국에 특허가 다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팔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미 벌써 그런 디자인들 같은 것들이 70개 이상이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회사고, 향후에 이런 그 소모품류에 있어서 세계 최대의 강소기업이 되는 게 저희 꿈입니다.